네, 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보좌관 롯데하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검단신도시 인근 불로2지구 제2종 일반주거지역 대지 다세대 주택용지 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데요. 지금 건물들도 올라가고 있고 거래가 요 근래 많이 됐죠. 750만원 된 매물도 있고 650만원 그 사이로 매매가 되고 있는데요. 지금 소개할 매물은 이렇게 5개 필지입니다. 77평에서 81평 사이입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시는 별표 토지인데요. 본 토지는 이렇게 큰 땅을 가지고 계신 지주분께서 담보를 받아서 이쪽 땅으로 옮긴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필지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직 지번이 없고요. 몇 블럭 원 노트 이렇게 나오는데 한 3월 말쯤 되면 지번이 나와서 지금은 가계약을 하고 그때 지번이 나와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자세한 문의는 전화 주시고요. 본 토지는 인천 시계 대곡동 간 연결도로 추진 중이어서 향후 서울이나 일산, 김포 진입이 좋을 곳으로 수월할 것으로 예상되고요. 건폐율 60에 용적률 200% 4층 이하입니다. 불로 2지구 제2종 일반주거지역 대지입니다. 단독 및 다세대 주택용지고요. 지금 불로힐스 부지도 보였고요. 올 상반기에 분양 예정이죠. 저 멀리 3부 아파트 검단신도시 2단계 지금 한창 공사 중인 2단계 부지도 보시고 계십니다. 본 토지 바로 상공에서 찍은 영상인데요. 평당 650만원의 5개 필지를 소개해드리는 토지 바로 상공 위에서 찍은 영상입니다. 불로힐스 대지도 보이고 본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롯데 하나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